요즘 뜨고 있다는 운정 역세권, 그 입지 상황은 어떨까요? 먼저 운정역 앞 이십만 평을 가득 메울 특별계획구역이 곧 개발을 시작하고요. 그 앞쪽으로 뉴스테이 서희 스타힐스 팔백사십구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사거리 건너편은 또 어떤가요? 운정 호수공원 일대 랜드마크 친수공간 사업이 현재 적극 추진 중이고요. 그 외 법원과 등기소를 중심으로 한 법조타운, 운정 최대 종합병원인 와이즈병원, 그리고 현재 활발히 조성 중인 다양한 오피스텔 단지까지 운정역 주변으로 점점 더 많은 인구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죠. 이렇게 투자가치 충분한 운정역세권, 그 핵심 입지에 자리한 건 누가 봐도 월드타워 십 차. 현재 활발히 분양 중이니 서둘러 연락주세요.